찍었니?
네.
자, 오늘 찍을 건 뭐냐면은 같이 따라서 해. 더블 스윙.
더블 스윙.
자, 왼쪽 이쪽이 마이크 앉는 손이 왼손입니다. 알았어요?
네.
왼손을 할 때는 오른손 있죠, 오른손.
네.
오른손을 왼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위에 돌리고 아래를 돌려줍니다. 알았어요? 대답하세요. 알았어요?
네.
그 아래 손이 그러면 오른손이죠? 오른쪽으로 이렇게 딱 갈 때는 오른쪽은 이렇게 기준이 되는 거야. 알았지? 그 다음 왼손만 두 번 움직인다. 알았지?
네.
위에 움직이고 아래 움직이고. 알았어요? 대답하세요. 알았어요?
네.
자, 왼쪽 할 때는 왼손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여요.
오른손만 위에 반원, 아래 반원. 알았지? 자, 오른쪽 할 때는 오른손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여요.
오른손 기준이 되는 거야. 왼손만 위, 아래. 알았어요?
네.
자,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고 있죠? 자, 숫자 세워주세요. 시작.
1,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끊어주세요.